이런 미친. 이것이 젠존제 1주년 희망편이다. 자, 2.0 버전은 젠존제 1주년이죠. 그 혜택만 봐도 상시 S급 캐릭터와 S급 엔진 선택권 배포, 30연차와 방부 10법 배포, 초회 2배 보너스 초기화, 1주년 기념 아이콘과 징후 획득 가능, 성장 재화와 디스크 3배 보상까지. 캬, 이게 주년 보상이지 크크. 2.0 전반부 픽업은 의현의 아스트라, A급은 바니노, 헐크라, 후반부 픽업은 귤뽀기의 카이사르, A급은 벤과 코린. 의현은 명파 특성의 현묵 속성, 명파는 딜링과 생존을 겸비하고 관입력이라는 적의 방어력을 무시하는 공격을 펼치는 신규 특성. 현묵은 바탕은 에테르지만 미야비의 서리와 같은 특별한 속성, 에테르칩 해야겠지. 그리고 의현은 공격력이 아니라 HP stat을 활용합니다. 바니노는 방어 특성에 물리 속성, 관입력 버프를 주기 때문에 의현과 잘 어울릴 것으로 예상. 귤뽀기는 필드에 호의를 깔아놓고 지속적으로 격파를 도와주며 스택을 다 쌓으면 나와 그러기 광하는 스타일. 이외에도 치명타 피해 버프, 데시벨 최대치 증가 등 여러 버프도 주기 때문에 범용성 좋아 보이는 듯. 와, 근데 의현은 진짜 미쳤다. 검정 바탕에 황금색 은은하게 흘러나오는 이펙트, 쌉간지나는 도술 모션, 기깔나는 궁커신까지. 의현 눈나 날까져요. 핸더햄도 묵직한 게 꽤 재밌어 보임. 귤뽀기는 진짜 지구 부셔 퓨유유유. 어쩌면 의현만큼이나 인기가 많은 게 귤뽀기가 되지 않을까? 행위 모션부터 윙크, 아 등 여러 모션들이 진짜 나 귀여워요를 미친듯이 어필하고 있는데 이건 리얼 말이 안 된다. 진짜 운규산은 전설이다. LNAS도 2.0에 바로 적용됩니다. 추가 능력에 격파가 추가되어 조건이 완화되고 치명타 피해 버프는 콤보와 궁극기까지 적용됩니다. 제로 공동 무장도 가져오고 신규 모션까지 추가되는 등 버프가 된답니다. 휴고 승리 엘렌 다니면 개축, 운규산 진영에 방부사야가 추가되고 의한 신규 스킨 출시, 파에톤 스킨은 무료 배포에 특정 재화를 소모해서 커스터마이징도 가능. 의현 누나 스킨은 완전 블랙인데 이거 생각보단 꽤 이쁘다. 기본이 너무 이뻐서 스킨이 살짝 묻히는 감도 없진 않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 듯. 파에톤 스킨은 벨은 이쁜데 와이즈는 조금 아쉽다. 근데 커스터마이징에서 진짜 내 맘대로 입힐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듯. 그리고 잠깐 소개된 캐릭터들이 있는데 얘들은 앨리스와 유즈하, 오볼로스 소대의 오르페우스. 특히 오르페우스 이 표정 너무 귀여운 거 아님? 크크. 만약 소개된 순서대로 나온다면 2.1과 2.2는 얘들이 픽업일지도. 하, 진짜 휴고 때 잠깐 쉬나 싶더니 또 역겨러시로 내 지갑을 부수려 하는구나. 아, 참고로 명파 특성은 새로 나온 만큼 제작 및 획득 가능한 B급, A급 엔진이 추가되고 의한과 귤복복이 쓸 것으로 보이는 신규 디스크도 나옵니다.
시즌2는 신규 지역 와이페이 반도 칭파이 하이츠에서 진행, 신규 메인 스토리와 귤복복 비화도 전부 이곳에서 진행될 예정이고, 복권 뽑기 1캐를 대신할 수 있는 점괘보기 추가, 상시 경영 컨텐츠도 새로 추가. 이 경영 컨텐츠 보상으로 여러 재화나 polychrome, 스킨 커스터마이징 재료도 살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전투 장소는 렘니안 공동에 위치한 항공우주센터. 이것은 전투와 탐색이 같이 이루어지는 완전히 새로운 장소. 여기서 파에토는 술법을 사용해 탐색과 전투에 도움을 줄 수 있고, beacon을 활용한 워프, 미니맵 활용, 캐릭터 변경 등도 가능. 그리고 미니맵은 이제 모든 지역에서 나오며 뉴에리두 전체 지도도 볼 수 있게 됩니다. 맵 워프 화면도 더 편해지는 건 보너스. 루미나 광장의 영화관, 그래비티 시네마 입장이 가능해집니다. 여기서 다양한 캐릭터들을 초대, 호감도를 올릴 수 있게 되는데 NPC까지 초대 가능할 줄은 진짜 몰랐다. 크크, 이게 미연시지. 보상도 꽤 좋아 보이고 완전 좋은 업데이트인 듯 리얼. 방부 메카 전투 이벤트도 나오는데 이거 개꿀잼처럼 보이는데 이벤트에서만이 아니라 일반 전투에도 넣어주면 맛돌이일 듯. 이외에는 이제 최적화 내용으로는 기마와 패드 바꿀 때 자동 전환 기능 추가. 눈에 띄는 건 용량 최적화네요. 진짜 모핑의 용량 다 쏟아부어서 용량 미쳤기네. 크크. 오프라인 콜라보 이벤트도 진행되죠. 마참내 엔비와 버니스가 모델로 나오고 프랭크버거와 콜라보하며 6월 19일부터 7월 10일까지 진행됩니다. 콜라보 메뉴를 구매하면 인게임 보상을 얻을 수 있는 redeem code와 방부버거 키링이 포함된 굿즈 패키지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전 예약 이벤트도 놓치지 마시고 2.0에 복귀할 잼붕이라면 복귀 웹 이벤트도 빼먹지 말고 받으시길. 6월 6일에 시작되는 시즌2 젠존제. 아직도 2주 남은 게 레전드긴 한데 그래도 벌써부터 머가리 깨질 것 같은 잼붕이면 개추. 의연 귤포기 앨리스 유즈하 오르페우스까지. 벌써부터 숨 쉴 구간이 안 보이지만 행복하다면 오케이 아니겠어요? 자, 이제 제 머리를 내리쳐주세요. 다들 2주 후에 보자고요.